매년 이맘때는 이거 먹으려고 고기 먹는데 잘만 해두면 1년 내내 먹을 수 있거든? 냉장고에 이거 있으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고기랑 찰떡인 풋마늘 장아찌랑 풋마늘 무침 알려줄게. 이거 자취생도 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저장하고 다시 보기. 산지에서 재배한 풋마늘 2kg 준비했어. 물에 담궜다가 꼼꼼하게 헹궈주는데 사이사이 흙이 묻은 경우가 많아서 귀찮으면 돈 조금 더 주고 세척된 거 사면 아주 편해. 풋마늘의 대와 잎을 칼로 잘라주는데 잎부분은 이따가 무침할 때 쓸 거니까 버리지 말고, 손질 다 되었으면 오늘의 핵심, 끓이지 않은 간장물. 안 끓이면 곰팡이 생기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이거 1년 전에 담근 장아찌거든? 아직 멀쩡하잖아. 믿어줘. 상하지 않아. 재료 준비가 힘들다면 시판으로 준비해도 돼. 장아찌 만들 때는 이런 통 쓰면 되는데 양이 적다면 커다란 지퍼백 가져와서 사용해도 돼. 재료는 정말 간단해. 설탕, 식초, 간장, 물을 모두 동량으로 넣어줄 거야. 2kg 분량이라 설탕, 간장, 식초, 물 500g씩 넣었어. 이거 하려고 코스트코에서 하인즈 식초 큼직한 것도 사왔지. 끓이지 않고 만들 거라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고 pickling spice 2스푼이랑 페퍼론치노 약간, 없으면 건고추 넣어주면 더 맛있어. Pickling spice가 향도 좋아지지만 방부 역할도 하니까 꼭 써보는 걸 추천해. 간장물에 풋마늘 넣고 실온에 하루 뒀다가 냉장고에 넣어두고 일주일 후부터 먹을 수 있어. 참고로 이 소스 참소스랑 맛 똑같다. 간장물 버리지 말고 고기 먹을 때 양파 조금 썰어서 먹어도 아주 좋아. 풋마늘 잎은 키친타월 싸서 통에 넣어 냉장고에 넣어두면 일주일 이상 먹을 수 있고, 고기랑 먹으면 뒤집어지는 풋마늘 무침 알려줄게. 풋마늘 한 줌 썰어서 믹싱볼에 담아주고 액젓 2티스푼, 고춧가루 낭낭하게, 식초 약간, 나는 2배 식초 써서 한 티스푼 정도 넣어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잘 묻혀서 고기와 함께 구워 먹으면 진짜 끝장나. 구이용 돼지고기 가져와서 굽다가 이 고기 기름에 풋마늘 올려서 익혀주면 익은 풋마늘의 달큰한 맛에 액젓의 감칠맛, 거기에 식초가 들어가서 깔끔하게 기름진 맛을 싹 잡아줘.
음,
이 레시피 그대로 파절이해도 맛있으니까
나 풋마늘 없는데?
하지 말고 파절이 할 때도 한번 써먹어봐.
음, 너무 맛있어.